경기 침체가 현실로 다가온다. 투자자들이 덜덜덜 떨고 있다. 무슨 말일까요? 미국 시장의 이야기인데 일단 이거부터 먼저 보시죠. 미국의 소비자 신뢰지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이 구십이 점 구까지 떨어졌습니다. 와, 엄청나게 떨어졌죠. 미국의 소비자 신뢰지수가 구십이 점 이까지 떨어졌다는 것은 진짜 충격적입니다. 지금 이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코로나 팬데믹 때 이천이십 년 유월에 팔십육 점 육이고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팔십구 점 삼입니다. 그때 이후로 최저예요. 미국은 소비 중심으로 경제가 성장하는 나라예요. 전체 경제에서 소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칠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칠십 퍼센트. 그런데 소비자 신뢰지수가 구십이 점 구까지 떨어졌다는 것은요, 경기가 지금 쏟아지듯 무너지고 있다 이렇게 봐도 틀리는 말이 아닙니다. 물론 지표가 굉장히 여러 가지 지표가 들쭉날쭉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컨퍼런스 보드에서 발표하는 소비자 신뢰지수 굉장히 중시 여기는 경제 지표입니다. 그런데 이 구십이가 되니까 경기 침체가 현실로 왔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의 경제가 침체의 길로 간다? 그러면 당연히 세계 경제가 어려워집니다. 그 중에서도 신흥국의 경제는 굉장히 어려워질 거예요. 특히 대한민국의 경제는 수출 중심 국가이기 때문에 미국이 어려워지면 대한민국도 그만큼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트럼프의 보편관세까지 시장을 강타하고 있으니까 시장은 네, 모두가 덜덜덜 떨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덜덜덜 떨고 있어요. 대표적인 건 보면요, S and P 오백, 대형주 중심 S and P 오백입니다. 영 점 일육이 떨어졌죠. 아, 올라갔습니다. 구 점 공팔이 올라갔는데 오백칠십, 오천칠백칠십육 점 육오로 마감했습니다. 시장은 덜덜덜 떨고 있죠. 투자를 할까 말까. 대형주 중심 S and P 오백이 이렇게 난리를 치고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여러분, 대형주만 그러느냐? 아니에요. 중소형주, 중, 중대형주, 블루칩도 마찬가지입니다. 영 점 영일 퍼센트 올라가는데 그쳤습니다. 사 점 일팔이 올라서 사만 이천오백팔십칠 점 오공으로 마감했습니다. 시장은 덜덜덜 떨었습니다.
그나마 그나마 자존심을 지킨 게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인데 나스닥이라고 하더라도 영 점 사육 올라가는데 그쳤습니다. 팔십사 점 이칠이 올랐고요. 만 팔천이백칠십일 점 육팔육으로 마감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장은 경기 침체의 공포가 있으니까 투자자들이 망설이는 모양새, 투자자들이 뒤로 빼는 모양새, 투자자들이 도망가는 모양새를 취하고 있습니다. 개별적으로 보더라도요, 시장은 그렇게 아주 큰 것은 아닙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요, 영 점 칠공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사천육백육십일 점 삼일로 마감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불안하다 이렇게 느껴지시죠? 엔비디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떨어지면 엔비디아도 떨어집니다. 당연히 영 점 오공오구 퍼센트 떨어졌고요. 백이십 점 육구가 빠졌습니다. 이렇게 되면 예, Magnificent Seven도 결코 좋지가 않습니다. 메타 플랫폼의 주가는 약간 오르긴 했어요. 일 점 이일 퍼센트 육백이십육 점 삼일 달러로 마감을 했고요. 예, 여기에다가 아마존도, 아마존도 예, 일 점 이일 퍼센트 올라가서 이백오 점 칠일 달러로 마감했습니다. 구글 알파벳이죠. 알파벳. 알파벳은 어떨까요? 알파벳도 여러분 올라가기는 올라갔습니다. 일 점 육팔 퍼센트 백칠십이 점 칠구 달러로 마감했고요. 마이크로소프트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마이크로소프트도 지금 영 점 오삼 퍼센트 올라갔거든요. 애플은요? 애플은, 애플은 보니까 이게 뭐 아무래도 아이티주잖아요. 아이티주. 일 점 삼칠 퍼센트 올라서 이백삼십, 이백이십삼 점 칠오 달러까지 기록을 했고요. 테슬라, 마지막에 테슬라인데 테슬라는 뭐 자기 자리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예, 테슬라 주가가 지금 현재까지 보면요, 이백팔십칠 점 구구 달러입니다. 요 지표가 조금 틀렸는데 이백팔십칠 점 구칠, 이백팔십칠 점 구구 달러 삼 점 사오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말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반도체가 지금 흐지부지 돼가죠. 저는 그게 불안해요. 반도체가 나빠진다는 것은 에이아이에 대한 거품이 꺼질 수도 있다는 이야기인데 이게 침체의 원인은 아닐까, 그런 두려움을 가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시장의 불안감 굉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시장의 불안감이 점점 커지는 것, 예, 진짜 엄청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시장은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불안감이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시장이라고.
기본적으로 미국 시장이 침체한다. 이것은요, 신흥국 시장이 고전한다. 이 말과도 같은 말이 되는 거고요. 대한민국은 수출이 힘들어진다. 이 말하고도 네, 동의어가 됩니다. 그만큼 미국 경제가 좋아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다. 게다가 에이아이의 거품이 빠지는 듯한 느낌까지 있다. 이것은요, 세계 경제가 나빠진다. 여기에 방점을 두고 시장을 봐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경기 침체의 회오리가 몰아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상황이 참 나쁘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리는 게 항상 방어적인 자세를 가지고 시장에 대응해야 되겠다. 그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방어적인 자세로 시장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